안녕하세요, 난뉴팔입니다. 오늘 이번 영상은 제가 게임을 하다가 좀 저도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고 그랬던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형님들한테 좀 쉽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경매장 거래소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아이템 맞추는 거랑 아이템을 이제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상에 이제 그 라이브 하고 있을 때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어가지고 형님들한테 좀 더 편하게 장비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고 보호구는 어떻게 맞춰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사냥셋 말고 이제 전투셋인데요. 전투셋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영웅이면 당연히 좋겠죠. 저도 지금 이제 영웅템들을 전부 다 차고 있는데 당연히 영웅템들이면 다 좋겠지만, 그리고 전설템이면 더 좋겠죠. 근데 무조건 그냥 전설템이라고 좋냐? 그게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아이템을 맞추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소켓이 많아야 됩니다. 소켓이 왜 많아야 되냐면, 보시면은 이제 아이템 물론 뭐 대부분의 이런 공격력, 그 다음에 추가 옵션도 당연히 중요하죠. 추가 옵션에 보시면 정말 좋은 것들은 뭐 행운 13, 뭐 방어 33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것들도 있고, 정말 좋은 거는 신발인데 방어력이 59가 붙어 있고 명중이 47이 붙어 있고 이런 옵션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축복 옵션도 당연히 좋으면 좋겠죠. 이런 거 당연히 다 좋지만 소켓이 왜 중요하냐? 소켓에서 올라가는 이 추가 그 공격력이나 이런 옵션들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보호구를 낄 수 있는 소켓을 보시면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총 3개의 소켓이 붙습니다. 그래서 3개의 옵션을 최대한 이 3개가 붙은 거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이제 악세들이나 방어구들 같은 경우에는 최고 많이 붙는 게 이 소켓입니다. 이 소켓. 그래가지고 이 소켓들을 최대한 2개, 그러니까 2개, 방어구하고 악세는 2개씩, 그 다음 무기는 3개까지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제일 먼저 찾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게 옵션입니다. 옵션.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까도 방금도 보여드렸지만 이 추가 옵션에 보시면 방어 59, 명중 47 이런 식으로 엄청 높은 옵션이 붙어 있죠. 이런 옵션을 최대한 좋은 걸 찾아가지고 맞추는 게 당연히 좋고요. 목걸이도 보시면은 방어 59에 치명 43 이런 식으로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무기에 뭐 HP 흡수 1.2%, 쟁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사냥하시는 분들 중에도 뭐 몹이 너무 세가지고 사냥할 때 물약이 많이 딸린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쟁할 때 이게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HP 흡수 이게 정말 좋고, 그래서 이 밑에 축복 옵션 같은 경우에도 많이 보시면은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공 MP 흡수 같은 경우에도 이게 붙으면 확실히 MP가 좀 덜 들어가긴 해요. 뭐 술사나 도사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느끼시겠지만 이 마나 물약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금전이 분명히 그 라인에서 뭐 영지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 금전이 엄청 많이 딸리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쨌든 이렇게 아이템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경매장 이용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경매장이 생각보다 좀 불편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기가 무기를 찾는데 내 직업이 술사다. 그럼 내 직업만 표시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하시면 내 직업에 대해서만 이렇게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는 영웅템을 검색을 할 거다. 그러면은 여기서 영웅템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전부 다 영웅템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군창, 나는 술사니까 110렙 군창을 검색을 할 거다. 그러면 여기다 군창이라고 쓰시고 검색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아이템들이 나오겠죠. 뭐 보시면은 이제 군창 3 소켓, 소켓이 3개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소켓이 2개라서 공격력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이제 문제는 이런 옵션들도 이제 봐야 됩니다. 옵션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옵션들이 별로다 그러면은 또 다른 거를 구매하셔도 되고. 근데 무조건 S급을 뭐 사야 되겠다 이런 거보다는 지금은 망치가 많이 싸잖아요, 형님들. 망치가 많이 싸기 때문에 이런 B급이나 C급 이런 걸 보셔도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다 S급이 이제 뭐 3소켓이고 그 다음 B급이 이제 3소켓이 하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 가격이 1200원이에요. 그죠? 1200원이고 S급은 11,000원이다. 근데 만약에 B급이 옵션이 좋다, 여기 추가 옵션이나 뭐 이 축복 옵션은 이제 망치질을 하면서 생기겠죠. 근데 추가 옵션이 좋다, 그래서 난 이걸 쓰고 싶다, 소켓도 3개다, 그러면 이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망치질을 하시면 됩니다. 뭐 혹시나 진짜 또 망치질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또 이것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3단계 망치, 이런 망치들 있죠. 그리고 지금은 상점에 보시면 이 영웅 재련의 망치 6개 이거를 팝니다. 9,000원 다이아에. 그래서 저거 사셔가지고 재련을 들어가시면 여기 재련에서 망치가 있으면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죠? 성공 확률 100%, 뭐 그 다음에는 뭐 80%, 그 다음 60%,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확률이 생기긴 합니다. 확률이 생기긴 하는데 어쨌든 망치 가격이 그래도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은 아이템을 좀 선택할 수 있는 구간 폭이 좀 넓어졌다. 왜냐면은 뭐 B급 예전에는 망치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를 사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망치값이 많이 내려서 옵션만 좀 보고 자기가 괜찮은 거 소켓만 괜찮다 그러면은 그걸 사셔가지고 장비를 맞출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뭐 방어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직업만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영웅 등급으로 바꾸고, 뭐 투구, 갑옷, 장갑, 허리띠, 신발 이런 식으로 맞춰서 소켓 이렇게 보시고, 소켓 중에 이제 뭐 이 소켓이다, 근데 방어 옵션이 좋다 그러면 이거 사셔가지고 망치질해서 올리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옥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보옥 같은 경우에 저도 이제 보옥을 되게 많이 샀습니다, 거래소에서. 근데 이 보옥이 생각보다 검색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용맹의 보옥을 뭐 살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계단 가격 누르면 이렇게 제일 낮은 가격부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1에서 2를 올리려면 예를 들어서 보옥이 3개가 들어갑니다. 보옥 3개가 있어야지 2로, 그러니까 2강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용맹의 보옥을 이걸로 막 사갖고 쓰다가 예를 들어서 가격이 너무 이제 좀 비싸진다, 많이 사다 보니까, 사다 보면 이제 뭐 5원, 6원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1짜리를 사는 게 아니고 2짜리를 사야 되잖아요. 그럼 2짜리를 사려고 하면 이걸 또 엄청 넘겨야 돼요. 그러면 불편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기다 보면 물론 2짜리가 나오긴 하지만 이 넘겼다가 또 사고 이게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사야 되냐, 여기다가 검색창에다가 플러스 2를 치면 됩니다. 그냥 플러스 2 검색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은 계단 가격 눌러가지고 예를 들어서 플러스 1짜리가 4원이었다. 그러면 3개면 12원이죠. 그럼 비싸요. 그죠? 12원이면 비쌉니다. 그럼 플러스 2짜리 이제 패스하고 플러스 3. 그러면 12원, 예를 들어서 내가 정했던 가격은 12원이었습니다. 2짜리가. 근데 3짜리가 되려면 또 3배를 하면 36원이겠죠. 근데 또 가격이 안 맞습니다. 그러면은 4짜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보옥도 검색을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옥을 많이 맞추시고 장비도 그런 식으로 내 직업만 표시, 뭐 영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추시면 되고, 액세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맞춰서 이제 이렇게 소켓 전부 풀 소켓으로 이렇게 맞춰서 보옥을 박으시면 아무래도 캐릭터의 세기가 굉장히 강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